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문자와 식에서 계산을 하기 위해서는 일 단원에서 배운 정수와 유리수의 사칙 계산을 잘 이해하고 있어야 하는데요. 아직 여러분들이 정수와 유리수의 사칙 계산을 어려워하고 있는 것 같아서 복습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정수와 유리수의 사칙 계산을 공부해 보고 그 계산 방법을 이용해서 거듭제곱의 계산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문자와 식에서는 어떻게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먼저 정수와 유리수의 덧셈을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플러스 더하기 플러스, 마이너스 더하기 마이너스와 같은 경우에는 부호가 같은 덧셈의 같은, 덧셈과 같은 경우에는 부호를 그대로 갖다 쓰면 됩니다. 플러스 더하기 플러스인 경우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더하기 마이너스인 경우에는 마이너스. 그 다음에 부호가 같은 경우에는 노란색, 빨간색 두 숫자를 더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플러스 더하기 마이너스나 마이너스 더하기 플러스 같은 경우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부호가 다른 경우에는 먼저 두 수를 먼저 비교를 해보면 됩니다. 이 노란색과 빨간색 숫자를 비교해 봤을 때 노란색 숫자가 더 클 경우 그 큰 수의 부호를 가져다 쓰면 되고, 그 다음에 큰 숫자에서 작은 숫자, 절대값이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주면 됩니다. 여기에서 다른 점은 더하는 게 아니라 뺀다는 거겠죠? 그 다음에 밑에 마지막 마이너스 더하기 플러스 같은 경우에도 먼저 절대값이 큰 수인 수의 부호인 플러스를 적어주고 그 다음에 절대값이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주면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이렇게 덧셈을 할 수 있겠고요. 그러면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더하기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부호가 같을 때는 같은 부호를 적어주고 그 다음에 두 수를 더해주는 거였죠. 그래서 플러스 오가 될 거고, 마이너스 더하기 마이너스 같은 경우에도 부호가 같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사용하면 되겠고, 그래서 두 수를 똑같이 더해주면 마이너스 오가 된다. 그 다음에 플러스 더하기 마이너스 같은 경우에는 숫자를 비교를 해봐야 돼요. 오랑 이 중에 어떤 게 더 큰지, 절대값이 큰 수를 비교를 해야 하는데 오가 더 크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호를 갖다 쓰면 됩니다. 플러스 오의 부호를 갖다 쓰고 부호가 두 수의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큰 절대값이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주면 되겠습니다. 밑에도 마찬가지로 숫자를 먼저 비교해 주어야 되겠죠. 그래서 비교했을 때 칠이 더 크기 때문에 이 부호를 갖다 쓰면 되겠죠. 그래서 플러스를 쓰고 그 다음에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칠 빼기 삼으로 빼주어야 합니다.
그럼 다음으로 뺄셈을 보도록 할게요. 뺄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덧셈으로 바꾸어서 계산한다 라는 법칙을 갖고 있었는데요. 먼저 어떤 규칙이 있냐면 제일 처음에는 앞에 있는 숫자들은 그대로 적어주는 거예요. 변하지 않아요. 앞에 있는 숫자들은 그대로 적어준 다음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뺄셈이 덧셈으로 바뀌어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숫자는 어떻게 되냐 하면 부호가 바뀝니다. 처음에 플러스였던 경우에는 마이너스로, 마이너스였던 경우에는 플러스로, 마이너스였던 경우에 플러스로, 플러스였던 경우에 마이너스로, 이렇게 뒤에 있는 숫자의 부호가 바뀌는, 바뀐다는 거. 그러면 이제 보면은 플러스 더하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더하기 플러스, 플러스 더하기 플러스, 마이너스 더하기 마이너스. 우리가 앞에서 배운 정수와 유리수의 덧셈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계산을 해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뺄셈 같은 경우에는 덧셈으로 바꾸어서 계산을 해준다. 그러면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모든 뺄셈은 덧셈으로 바꿔주어야 되겠죠? 그래서 가장 먼저 앞에 있는 숫자는 그대로 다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앞에 있는 숫자는 그냥 똑같이 적어주세요. 달라지지 않아요, 절대. 그 다음에 해야 할 거는 뺄셈을 덧셈으로 바꾸어 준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뒤에 있는 숫자의 부호를 바꾸어 준다. 플러스 삼으로, 플러스 이로, 마이너스 칠로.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덧셈으로 바뀌었죠. 그러면 부호를 같이 보도록 할게요. 플러스 더하기 마이너스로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숫자를 비교해 봐야 돼요. 부호가 다를 때는. 근데 이랑 삼 중에 절대값이 큰 숫자는 삼이죠. 그래서 이 숫자를 갖다 쓰면, 이 부호를 갖다 쓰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가 되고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삼에서 이를 더해주는 게 아니라 빼준다. 그 다음에 두 번째도 보면은 부호가 다른 경우이기 때문에 부호를 먼저 선택을 해주면 이랑 삼 중에 이게 더 크죠? 그래서 얘를 갖다 쓰면 플러스가 되고 삼에서 이를 빼준다. 여기는 플러스 더하기 플러스니까 플러스가 될 거고 오 더하기 이 두 개를 더해주는 거죠. 부호가 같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더하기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될 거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삼 더하기 칠 부호가 같은 경우에는 더해준다.